세속적 삶에 대한 회의와 무소유에 대한 갈증으로 한 남자는 절에 입적하였습니다. 외부와 단절된 깊은 산속에 있는 절에는 주지 스님과 다른 여러 명의 스님들이 있었습니다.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로다. 우리 사찰에 들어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주지 스님과 함께 절을 둘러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곳은 부엌인데 스님들의 보시를 책임지는 곳입니다. 스님들이 번갈아가며 사찰 음식을 합니다.
잠시 후 남자는 궁금해하며 질문을 합니다.
스님, 이곳은 제가 살아가야 할 영적인 삶의 터전이라는 것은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독신 생활을 할 때 성욕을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주지 스님과 다른 스님들은 어떻게 타고난 욕망을 이겨냅니까?
좋은 방법이 있지요. 따라오십시오.
주지 스님은 그 남자를 외딴방으로 안내하였습니다.
여기에 해결책이 있습니다. 이 방 안에는 구멍이 뚫린 큰 상자가 하나 있습니다. 육체적이고 욕망의 충동이 생길 때마다 저 구멍에 욕망의 덩어리를 꽂으면 다 해결됩니다.
어, 정말요? 진짜인가요? 그럼 내가 원할 때마다 아무 때나 할 수 있나요?
흥분한 남자가 물었습니다.
네, 금요일만 빼고 아무 날이나 할 수 있습니다.
아, 금요일에는 무슨 일이 있나요?
그날은 당신이 상자 안에 있는 날입니다.